안녕하세요. 김태욱입니다. 이 앞에 있는 어, 모바일이 에, 가리키고 있는 이제 이 동영상이요. 어, 이, 이십사 년 시월 이십팔 일, 요 한 팔 일 전에 올린 영상입니다. D 하편 대통령 지지율 부산, 대구, 경남 급락하는 이유. 아, 조작 증거를 공판 증거 기록과 가짜 체포 영상을 신청 발부한 뭐 감찰 바랍니다. 뭐 이렇게 썼거든요. 어, 요 영상이 에, 지금 이렇게 에, 보십시오. 어, 이 좋아요가 영입니다. 좋아요가 영이고요. 이렇게 눌러볼게요. 좋아요 일이죠. 어, 저는 보입니다. 좋아요가. 그런데 이제 이렇게 눌렀으면 다른데 올라가야 되잖아요. 다른데 다 영입니다. 어, 이게 좀 이따가도 보여드릴게요. 이거 안 올라갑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 좋아요.